야, 무시. Good morning. 잘 잤어요? 잘 잤어요? 너도 이뻐해? 알았어. 일로 와. 봉순이 일로 와. 봉순이도 이뻐해? 봉순아 일로 와. 이뻐해줄게. 귀엽게 그러고 있어. 진짜 너무 귀여워. 봉순이는 이렇게 질투를 합니다. 너무 귀엽죠? 자기 이뻐하라고 잘 보이는 데 와가지고 이걸 쫙 하고 있는 게 <laughs> 예뻐요. 저기요 사장님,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하는 거 있으세요? 뭔가 원하는 게 있다는 얼굴인데 이거는. 사장님? 밥이 먹고 싶다고 간접적으로 보여주기 식으로 지금 깜봉이가 어슬렁거리고 있습니다. 깜봉, 아직 밥 먹을 시간 아니야. 너 하루 종일 밥 생각만 하지? 아직 밥 생, 밥 먹을 때 아니요. <laughs> 눈빛이 지금 밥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렸다 먹자. 알겠지? 알겠죠? <laughs> 귀여워. <laughs> 막내씨? 뭔가 계속 달라는 식으로 약간 꼬리 흔들고 앞에서 얼쩡얼쩡거려요. 그렇게 바라는 얼굴로 쳐다보면 어떡해요. 깜봉, 바라는 얼굴로 자꾸 쳐다보면 어떡해. 아직 먹을 시간 아니요. 밖에 날씨가 오늘 너무 좋다, 그지? 오늘도 엄청 더울 것 같아.
왜 자꾸 알짱거려요? 아직 밥 먹을 시간 아니라고. 지금 먹으면 한참 뒤에 먹어야 돼, 너. 좀만 기다리세요. 아시겠죠?